잎이 조금 떨어져서 사과가 좀 잘 보입니다. 잎따기를 하나도 안 한 상태입니다. 여기는 잎따기를 하나도 안 한 상태. 저절로 잎따기가 되어서 크게 손볼 것은 없고요. 이제 잎맥이 빨갛게 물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잎맥이 빨갛게 물들 때 그때부터 이제 착색이 되고 후기 비대가 됩니다. 지금부터 한 일주일 후에는 지금 색과 완전히 다른 색이 될 것 같습니다. 전에 영상에도 말씀드렸듯 사과가 이제 착색이 시작되면 잎맥이 이렇게 변합니다. 이렇게. 원래는 이런 모습이고요. 착색이 진행되면 이렇게 변합니다. 이때 관리를 좀 잘해 주시면 하루 이틀만 해도 막 사과가 몰라보게 빨갛게 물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사과는 시나노 골드 사과입니다. 지금 드실 수 있는 사과가 시나노 스위트, 료카, 히로사키, 양광, 그리고 감홍, 그리고 시나노 골드 이렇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nongtti 과수원에서는 지금 수확하는 게 시나노 골드 그리고 감홍 사과. 감홍은 작년에 심었기 때문에 많이 수확하지는 못하고요. 밑에 이렇게 풀을 키우니까 시나노 골드 나무 자체가 세력이 약한데 저희 과수원에는 또 더 약합니다. 원래 시나노 골드는 10월 10일쯤에 수확하려고 했는데 아직 착색이 100%는 안됩니다. 80%, 90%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올 봄에 냉해가 오는 바람에 착과를 최대한 많이 시켰습니다. 과실끼리 서로 닿지 않을 정도로만 최대한 착과시켰습니다. 원래 사과가 좀 귀할 거라 예상해서 이렇게 착과시켰는데, 원래는 시나노 골드가 조금 깨끗하게 나왔습니다. 동록도 많이 보이지 않고, 그리고 빨간 점, 그리고 뭐 다른 흠집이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깨끗하게 나왔습니다. 뭐 간혹 이런 점도 있긴 하지만 작년에 비해서 많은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시나노 골드가 여기 꼭지 쪽에 동록이 잘 생기는데 저희 과원에는 크게 문제될 정도는 아닙니다. 이렇게 착색이 좀 불량한 것들이 아직 많아서 수확을 언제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요 정도 착색이 되면 한 8, 90% 착색이 된 겁니다. 지금 100% 만색이 된 게 요 정도 되면 한 95%, 90% 정도 착색이 됐고요. 요런 것들 한 90%, 95%. 시나노 골드는 완전히 착색이 되면 짙은 노란색입니다. 노랗다기보다는 뭐 주황색, 황금빛, 그래서 황금사과라고 하기도 하고요. 요렇게 착색이 돼야 되는데 저희 과원이 약간 경사가 있는 과원이라서 좀 착색도가 조금 차이가 납니다. 시중에 보면 시나노 골드 좀 착색이 덜 된 사과가 많이 유통이 됩니다. 원래는 홍로뿐만 아니라 시나노 골드, 부사 이런 품종에도 탄저병이 좀 많이 발생해서 좀 조기 출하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저희 nongtti 과수원에는 과실에 대한 병은 사실 뭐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잎병이 조금 있어서 작년보다는 후지 쪽에는 비대가 조금 약한 편입니다. 착과량은 원래 좀 많이 달아야겠다 생각해서 최대한 많이 달았습니다. 한 나무에 최소 150개 정도는 착과를 시키는 바람에 과중은 작년보다 좀 약하고, 그리고 착색도 작년보다는 조금 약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날씨가 한 일주일 이상 지속된다면 착색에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직거래를 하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시기가 되면 미리 연락을 주십니다. 시나노골드 언제 나오나요? 언제부터 판매하나요? 이렇게 연락을 주시는데, 제가 예상은 10월 10일쯤 수확할 거라 예상했는데 한 며칠 정도 더 걸릴 것 같습니다. 최대한 좋은 사과 보내드리기 위해서 수확 시기를 조정하고 있으니까 고객님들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사 잎따기 지금 하고 있고요. 저는 반사필름 깔고 부사 잎따기를 합니다. 예전에는 반사필름이 밟기만 해도 찢어지는 그런 좀 약한 반사필름이었는데 요즘은 고탄력 반사필름이라서 반사필름 깔아놓고 밟아도 거의 찢어지지 않습니다. 오늘 내일 하면 부사 잎따기는 끝날 것 같고요. 상부는 어차피 제가 잎따기를 하지 않고 하단부 제 가슴팍 밑으로 해서 좀 복잡한 부분 최소한의 잎따기 해주고 있습니다. 날씨가 참 좋습니다. 일단 수확 때까지 이런 날씨가 계속 됐으면 좋겠습니다.